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상대방 지금 현재 마음, 그 사람의 현재 감정이 어떤지 리딩을 해봤는데 지금 여기 카드를 이렇게 다 뽑아놨어요. 그래서 보시면서 마음에 드는, 마음에 드는 카드를 선택하시거나 왼쪽 오른쪽 가운데 위치를 선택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상대방 속마음 리딩을 해봤어요. 그 사람이 지금 현재 나에 대한 감정이 어떤지 리딩을 해봤는데 이쪽을 과거, 현재, 미래 이렇게 보시면 좀 더 이해가 쉽지 않을까. 어, 여기 지금 과거를 보면은 악마인데 열 개의 완드예요. 근데 지금 여섯 개의 칼에서 음, 이렇게 영 번 풀카드, 되게 자유로워진 모습이잖아요. 그리고 여섯 개의 칼은 안 좋은 상황에서 좋은 상황으로 넘어간다. 꼭 내 주변 환경이 바뀌는 것뿐 아니라 내 마음 상태가 바뀌는 것도 해당하고요. 어떤 관계를 끊어낸다. 어, 이렇다기보다는 내가 그냥 그 사람한테서 이렇게 멀어지는 거 있잖아요. 내가 좀 마음의 문을 닫는 것도 해당하지만 여덟 개의 컵은 아니기 때문에 내가 그냥 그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멀어지는 거, 그 상황에 대해서 내가 빠져나오는 거, 더 이상 연연해 하지 않는 거, 이런 것도 해당해요. 근데 지금, 음, 이거는 이 번호를 뽑으신 분의 상태일 수 있어요. 내가 그 사람한테 많이 집착했었다, 집착을 했었다, 그 사람이 연락 오기를 계속 기다렸다, 이런 것들 있잖아요. 그 사람만 계속 바라봤다, 이런 것도 해당하는데, 근데 그 사람이 오지 않았기 때문에, 또는 과거에 그 사람하고 사귀면서 내가 그 사람한테 많은 집착을 하면서 열 개 만들잖아요. 내가 그 사람한테 이렇게 퍼주기만 하는 거, 뭐 마음적으로 심적으로 잘해주는 거, 이것도 해당하지만 약간 물질적으로라도 내가 그 사람한테 막 도와주려고 했던 거, 근데 그게 오히려 나한테 부담으로 다가오고 나의 책임으로 다가오는 거, 꼭 물질적인 것만 해당하는 게 아니라 마음적으로도 심적으로도 내가 그 사람에 대해서 좋게 얘기하고 내 주변 사람들이 뭐 그 사람에 대해서 걱정할 때 내가 그건 아니야, 그 사람에 대해서 막 편을 들어주고 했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뭐 주변 사람들의 얘기가 좀 맞아 떨어진 거. 그래서 내가 좀 이렇게 어, 어떤 책임을 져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던가 내가 심리적으로 좀 압박, 부담감 이런 것들을 어, 안게 되는, 안게 되는 거, 그 사람과의 관계에서 이것도 해당하고, 아니면 이 얘기가 상대방의 얘기일 수 있어요. 상대방이 나와의 관계에서 뭔가 힘들었던 점, 압박을 받았거나 부담스러웠거나 내가 그 사람한테 너무 집착해서 그런 걸 수도 있고요. 또 다르게는 그 사람이 하는 일, 그 사람이 하는 일이 뭐 직장이라던가 뭐 그 사람이 자기만 어떤 일을 하거나 아니면 또 다른 관계일 수 있고요. 그 사람이 맺고 있는 다른 사람과의 관계, 거기에서 빚어지는, 빚어지는 어떤 문제들, 그게 해결이 안 되고 이 사람이 많은 책임을 져야 된다던가 많은 기대를 받고 있다던가, 근데 거기에서 이 사람이 많이 해방된 것 같아요. 지금 벗어난 느낌이에요. 만약에 이 사람이 내가 헤어진 사람이다 하시면 이 사람이 나와의 관계에서 이 사람이 나를 잊지 못하고 있는 거, 그러니까 나를 계속 떠올렸거나 뭐 나와 마지막 뭐 싸웠던 그, 그때를 계속 기억하고 있거나 뭔가 되게 안 좋은 기억일 수도 있고요. 나를 잊지 못하는 걸 수도 있는데 이제 거기에서 이 사람이 좀 벗어난 느낌도 있어요. 그래서 지금 현재 보면은 다섯 개의 칼인데 아홉 개의 컵이 됐어요. 이 사람이 지금은 여기 펜타클 왕이 있잖아요. 만약에 이 사람이 지금 싱글이다, 헤어진 사람인데 싱글이다 하시면 약간 자기의 싱글 라이프를 좀 즐기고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그게 완전히 즐기는 건 아니고 다섯 개의 칼이잖아요. 아, 언젠가는 내가 결혼을 해야 되는데, 나이가 있으시다면 언젠가는 내가 결혼해야 되는데, 아니면 아, 좋은 사람 만나야 되는데, 내 주변에 다른 사람들 다 연애하고 그러는데 어, 나는 연애를 안 하는 건지 못 하는 건지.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어, 난 지금 싱글인 게 좋아. 뭐 과거에 안 좋은 일이 있어서 어, 더 이상 내가 좀 이렇게 누군가 이렇게 매이는 거 싫어. 이렇게 말은 하지만 사실 속마음은 아, 정말 좋은 사람 만나고 싶다, 이성 만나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만약에 이게 썸이고 호감이신 분들이라면 이 사람이 지금 현재 좀, 이 사람이 지금 현재는 좀 많이 좋아진 상태인 것 같아요. 이전에는 좀 이렇게 무겁, 무겁고 뭔가 일이 잘 안 풀리고 관계도 힘들고 했었는데 이제 거기에서 좀 이 사람이 해방된 느낌, 벗어난 느낌, 그리고 좀 뭔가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은 것 같아요. 펜타클 왕도 있잖아요. 근데 여기 카르드 여왕이 있어서 그 사람이 느끼기에 이 번호 뽑으신 분이 좀 이 사람한테서 마음이 돌아섰다. 약간 그런 느낌도 있어요. 그러니까 두 분이 썸이고 호감인데 잘 안 된다 하시는 분, 특히 이 사람이 나한테 뭐 연락을 잘 안 한다던가 나한테 관심이 있었던 것 같은데 뭐 최근에 좀 관심이 식은 것 같다던가 내가 그렇게 느껴서 아, 그럼 이 사람은 좀 아닌가? 라는 생각이 들었을 때 나의 행동과 반응이 아마 그대로 표출이 됐을 수 있어요. 그럼 상대방은 아, 이 번호 뽑으신 분이 나한테 좀 어, 돌아선 것 같아. 나한테 마음이 좀 식은 것 같아. 이 사람도 그렇게 느낄 수 있거든요. 그리고 이게 만약에 내 상황이다 한다면 내가 더 이상 이 사람한테 매이지 않는 거. 과거에 이렇게 내가 그 사람 기다렸다면 아, 이젠 더 이상 이 사람 기다릴 필요 없는 것 같아. 그냥 차라리 내 삶을 즐기거나 내 삶을 즐기거나 어, 다른 이성 만나는 게 나은 것 같아 라는 생각으로 내가 바뀌었을 수 있어요. 여기 근데 미래를 보시면 두 개의 컵인데 은둔자, 여황제인데 심판 별이에요. 상대방이 특히 헤어지신 분들 아니면 썸이고 호감인데 잘 안 되시는 분들이라면 그 사람이 이 번호 뽑으신 분을 좀 잊지 못해서 다시 한번 이렇게 만나려고 하거나 다가오려고 하거나 이런 게 있을 수도 있어요. 아니면 그냥 아, 이 번호 뽑으신 분이 정말 내 소울메이트 같은 내가 정말 찾던 이성이었나? 나한테 잘 맞는 이성이었나? 라고 좀 뒤늦게 이 사람이 깨닫게 되는 거? 약간 이런 느낌도 있거든요. 그리고 헤어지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 사람이 좀 이렇게 이 번호 뽑으신 분 주변을 맴돌 수도 있지만 이 번호 뽑으신 분 주변 사람들한테 근황을 묻고 다니는 거, 뭐 이런 것도 해당해요. 왜냐면 은둔자인데 두 개의 컵이기 때문에. 그리고 어, 상대방이 약간은 좀 고집이 세다거나 되게 자존심이 센 사람 있잖아요. 그리고 자기 감정이나 마음 표현을 잘 안 하는 사람일 수도 있어요. 그치만 마음은 이 번호 뽑으신 분한테 남아있거나 확실하게 좀 있는 것 같아요. 특히 썸 호감이신 분들은 여기 여황제잖아요. 심판 별 카드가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이 좀 다시 한 번 더 기회가 왔으면, 이 번호 뽑으신 분이 한 번 더 이 사람한테 기회를 줬으면, 마음을 좀 열어, 마음을 좀 열어줬으면 하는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바뀌는 게 있어요. 미래에는. 근데 지금 행동하는 카드는 나오지 않았어요. 그냥 이 사람이 두 개의 컵이고 별이고 심판이고 여황제 이렇게 떴잖아요. 게다가 은둔자. 행동하는, 행동, 행동한다기보다는 그냥 마음이 바뀐 거, 생각이 바뀐 거. 지금 카드가 이렇게 나와서 그 사람의 현재 감정이 이렇다는 거 이렇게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만약에 내가 만나고 있는 사람이다 하시면 이 사람이 좀 사과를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. 이 번호 뽑으신 분한테 사과를 하고 싶거나, 역시 이 번호 뽑으신 분이 내 편이야. 내 편은 이 번호 뽑으신 분밖에 없어 라는 생각을 그 사람이 좀 하게 된 것 같은데 또 그것을 말로 표현을 안 해요. 그냥 마음속으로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, 썸이고 호감이신 분들은 그 사람이 연락은 할 것 같아요. 문자를 보낸다던가, 특히 여기 별카드가 있기 때문에 은둔자도 있어서 좀 밤에, 늦은 밤에, 뭐 새벽에 갑자기 문자가 온다던가. 근데 약간 의미심장한 말들 있잖아요. 막 그냥 뭐 그냥 이렇게 근황 묻는 그런 문자가 아니라 그냥, 그냥 이렇게 가벼운 문자가 아니라 좀 약간은 의미심장한 어떤 신호를 보내는, 사인을 보내는 그런 메시지를 받게 되시지 않을까.
그리고 지금 만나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상대방이 선물을 줄 것 같아요. 말로는 표현 안 하고 뭐 갑자기 여기 지금 별 카드가 있는데 어, 반지나 뭐 귀걸이나 이런 것도 있잖아요. 팔찌. 갑자기 이런 선물을 준다던가 뭐 어디 되게 근사한 레스토랑 갔는데 막 전망이 너무 좋은 데 있잖아요. 막 호수 전망이고 좋은 레스토랑 이런 데를 데려가지 않을까. 지금 이렇게 보여져요. 그래서 지금 이 번호 보신 분들은 현재 그 사람의 감정이 좀 많이 바뀌어요. 좋게 바뀌고 다시 한번 기회가 왔으면 하는 게 그 사람의 지금 현재 감정, 마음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 번호 뽑으신 분에 대한 리딩이었고요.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상대방 속마음, 지금 현재 그 사람이 나에 대한 마음이 어떤지 리딩을 해봤어요. 여기 들으시면서 들으시면서 어, 내 이야기 같지가 않다, 그 사람 이야기 같지가 않다 하시면 다른 번호 선택해서 들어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. 지금 제가 이렇게 카드를 다 이렇게 뽑아놨는데 여기가 과거, 현재, 미래, 그래서 이렇게 지금 제가 나눠봤는데 여기 보면 과거 세 개의 칼인데 다섯 개의 펜타클이에요. 이거는 헤어지신 분들 뿐 아니라 만나고 있는데 우리가 헤어 만나고 있는데 우리가 롱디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아니면 좀 떨어져 지내야만 하는 상황, 뭐 내가 바쁘거나 상대가 바쁘거나 뭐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, 이런 것도 해당해요. 특히 우리가 결혼했는데 뭔가 주변 상황 때문에 아니면 뭐 시댁의 문제일 수 있고 아니면 우리 집의 문제일 수 있고 그것 때문에 서로 떨어져 있어야만 하는 상황. 그리고 또 여기 여섯 개의 칼도 있어서 이사 문제, 집 문제 때문에 서로가 좀 이렇게 떨어져 있어야 하는 뭔가 좀 그런 느낌이 있어요. 그러니까 두 분이 뭐 헤어져서 마음이 아파서 상처받아서 잘 안 돼서 이런 것도 있지만 어쩔 수 없는 상황 때문에 두 분이 떨어져야만 하는 상황. 근데 여기 보면 여기 어, Temperance 절제 카드가 있어서 이거는 힐링을 의미하거든요. 특히 나일 수도 있지만 제가 봤을 때 상대방, 상대방이 좀 어, 치유하는 거, 좀 이런 아픔을 극복하는 거 이런 것도 해당하고요. 만약에 우리가 헤어지게 된 이유 아니면 떨어지게 된 이유가 떨어져 지내게 된 이유가 뭐 금전적인 문제 때문이다 그러신 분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. 그러면 좀 그런 것들이 해결이 되어 가는 과정으로 좀 보여져요. 여기 현재 네 개의 칼인데 말을 든 기사, 네 개의 컵, 컵을 든 소년도 있잖아요. 특히 썸 호감이신 분들은 좀 이 사람이 다가오려고 하는 마음이 있어요. 근데 여기 지금 네 개의 칼이고 네 개의 컵이잖아요. 근데 그 사람이 여기 일곱 개의 칼도 미래에 있는데 약간 그 사람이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 번호 뽑으신 분한테 자신, 자신의 마음을 이렇게 솔직하게 표현을 안 하고 있는 거? 아니면 못 하고 있는 거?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. 원래 그런 사람이 아닌데, 나무를 든 기사잖아요. 원래 그런 사람이 아니고 그 사람한테 이 번호 뽑으신 분은 여황제예요. 그만큼 매력적이고 어, 옆에 두고 싶어 하는, 옆에 있고 싶어 하는 그런 이성인데 이 사람이 지금 그런 마음이 있거든요. 나무로 든 기사이기 때문에 되게 열정적인 거잖아요. 이유는 뭔지 모르겠는데 이 사람이 되게 망설이고 있는 거. 속마음은 망설이는 건데 다른 사람이 봤을 때는 이 사람이 좀 관심 없는 척을 하고 있어요. 일곱 개의 칼도 그렇고. 근데 그 이유가 여기 네 개의 칼, 다섯 개의 펜타클, 세 개의 칼, 아홉 개의 칼이잖아요. 이 사람이 좀 고민이 많아요. 그러니까 금전적인 문제가 고민일 수도 있고, 아니면 이 사람이 좀 이 번호 뽑으신 분한테 뭔가 말 못할 고민이 있는 것 같아요. 그게 꼭 현실적인 문제가 아니어도 뭐 이 사람만의 말 못할 고민이라던가, 아니면 두 분 관계에 대해서 이 사람이 말은 안 하고 있지만 어떤 점이 문제가 된다고 여기고 문제라고 여기고 그것이 좀 해결이 안 되고 있는, 그럴 수 있거든요. 근데 말을 아마 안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이 번호 뽑으신 분한테. 그리고 만약 이 사람과 내가 헤어진 사람이다, 또는 그 사람한테 다른 이성이 있다는 걸 내가 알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 사람한테 다른 이성, 그 다른 이성이 좀 이 사람을 옆에 두려고 약간 집착을 한다던가, 아니면 좀, 어, 거짓말을 한다던가 좀 그런 게 있었던 것 같고, 그것을 이 사람이 좀 알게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사람하고 좀 헤어지고 이 번호 뽑으신 분한테 다가오려고 하거나, 아니면 꼭 사귀진 않더라도 뭐 그 사람 주변에 뭐 남사친, 여사친, 뭐 여자 동료, 남자 동료, 지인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. 좀 그런 사람들이, 좀 그런 사람들과 안 좋은 일이 있었다거나, 근데 그게 이 관계하고도 좀 연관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나도 그 사람들을 알고 있는 공통의 사람들이거나. 그래서 예를 들면은 어, 나한테 남자친구, 여자친구가 없는데 그 공통의 사람들이 상대방한테 어, 이 번호 뽑으신 분 누구랑 사귄다더라, 아니면 누구를 좋아한다더라, 이렇게 거짓말을 한다던가, 아니면 이 번호 뽑으신 분이 상대방을 싫어한다고, 상대방이 이런 이런 잘못을 해서 싫어한다고 이런 거짓말을 한다던가, 이런 것들 있잖아요. 아마 그런 것들 때문에 이 사람도 상처받고 다가오기 주저하고 좀 관심 없는 척 했을 수도 있고요. 또 다르게는 이 사람이 혼자서, 이 사람 혼자 생각으로 이 번호 뽑으신 분이 이런 이런 점을, 이 번호 뽑으신 분이 이런 이런 점을 알고, 그러니까 그 사람이 어떤 잘못한 것을 알고 그 사람에 대해서 실망을 하지 않았을까. 그래서 그 사람이 그냥 이렇게 위축되는 거 있잖아요. 심리적으로 이렇게 위축이 돼서 좀 망설이고 다가오지 못하는 거. 이런 것도 해당이 돼요. 근데 원래 그런 사람이 아니거든요. 항상 행동하고 움직이는 사람일 수 있어요. 만약에 어, 그런 사람 아니다. 되게 사람이 좀 소심하고 약간 좀 정적이고 차분한 사람이다 한다면 다른 번호를 선택해서 들어보시는 것도 좋지만, 만약에 설령 그 사람이 성격이 좀 그렇게 조용하고 차분한 사람이라고 해도 겉으로 그렇게 보여지는 거지 실제로는 나무로 된 기사거든요. 되게 열정적이고 누군가를 좋아하게 되면은 둘만 있을 때는 약간은 이렇게 변할 수도 있어요. 아니면 화를 낼 때 사람이 좀 변한다던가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. 왜 조용한 사람이 화내면 더 무서운 거 있잖아요. 약간 그런 사람이라던가 좀 내가 알던 모습과 실제 이 사람의 모습이 다를 수도 있거든요. 그리고 어, 그 사람 같은 경우에는 좀 버틴 게 있어요. 그러니까 이 관계를 계속 이어가고 싶어서, 이 번호 뽑으신 분하고 계속 만나고 싶어서 이 사람 나름대로 어, 버티고 있는 거, 나한테 계속 연락을 한다던가 나한테 계속 문자를 보냈다던가 이런 것들 있잖아요. 이 상대방 나름대로 어, 상대방 나름대로 노력한 것들이 있거든요. 만약에 내가 그 사람한테 좀 화가 났었고 내가 그 사람한테 좀 밀어냈거나 약간, 약간은 벽을 친 게 있었다 하시면 이 번호 뽑으신 분의 마음이 변할 것 같아요. 아, 내가 좀 잘못 알았구나. 내가 오해했구나. 이런 걸 수 있고요. 만약에 상대방이 그랬다 한다면 상대방이 좀 이렇게 아홉 개의 칼이잖아요. 후회하는 거. 어, 내가 그때 왜 그랬지? 막 이런 후회를 할 수도 있어요. 그 사람이. 이전에는 특히 헤어지신 분들 아니면 썸 호감이신 분들, 이전에는 이 사람이 이 번호 뽑으신 분에 대해서 마음이 상당히 컸을 수 있어요. 마음이 크다는 게 되게 열정적인 거 있잖아요. 막 이렇게 막 불타오르는 거, 막, 막 서로 스파클이 튀는 거. 이게 초반에는 그랬을 수 있거든요. 그리고 헤어지고 나서도 조금은 그런 스파클이 남아있을 수 있는데 지금은 사실은 그런 열정보다는 좀 더 이 사람이 일곱 개의 칼이잖아요. 이 번호 뽑으신 분에 대해서 좀 긴가민가 하는 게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정말 이 사람이 내 사람이 맞나? 내가 찾던 사람이 이 사람이 맞나? 약간 긴가민가 하는 거. 근데 그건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 아직도 이 누군가의 잘못된 이야기를 듣고 그 사람이 그러는 건지 아니면 정말 이 사람이 나에 대해서 제대로 알아보고 그러는 건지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. 어, 그래서 상대방이 재본다라기보다는 좀 확신을 갖고 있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내가 다가가도 될까? 이것도 있지만 이 번호 뽑으신 분과 내가 정말 잘 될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동시에 하고 있는, 그래서 일곱 개의 칼이 나오지 않았나, 좀 그렇게 보여져요. 그래서 뭐 그 사람이 뭐 어장을 친다, 뭐 다른 이성 그 사람이 뭐 어장을 친다, 뭐 바람둥이다, 그렇다기보다는 그냥 이 사람이 지금 좀 긴가민가 하는 것 같아요. 이 번호 뽑으신 분에 대해서 확신은 갖고 있지 않은 그런 상황.
그게 지금 현재 상대방의 마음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 번호 뽑으신 분에 대한 리딩이었고요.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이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상대방 속마음, 지금 현재 그 사람이 나에 대한 마음이 어떤지 리딩을 해봤어요. 들으시면서 어, 내 이야기 같지 않다, 아니면 상대방이 그렇지 않다 하시면 다른 번호 선택해서 들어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. 여기 지금 제가 현재 어, 제가 지금 여기 카드를 다 이렇게 뽑아놨어요. 여기 과거, 현재, 미래 이렇게 제가 나눠놨는데 음, 지금 과거 상태를 보면 나무를 든 소년이고 펜타클 여왕이잖아요. 그리고 여섯 개의 칼이고 네 개의 컵. 어, 과거에는 이 사람이 이 번호 뽑으신 분에 대해서 특히 썸 호감이신 분들 있잖아요. 아니면 사귀는 지금 초반이다 하시는 분들은 이 번호 뽑으신 분에 대해서 그냥 친구처럼 대했거나 아는 동료, 지인처럼 대하는 거 있잖아요. 그리고 같이 이렇게 술자리나 같이 커피 마시기 좋은 상대, 아니면 같이 즐거운 시간을 보내기 좋은 상대, 약간 그렇게 좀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아니면 우리는 아니면 그냥 정말 친구로만 생각을 했거나 동료로만 생각을 했거나 막 이런 것들 있잖아요. 그리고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이 번호 뽑으신 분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마음을 주지 않았을 수 있어요. 그냥 지켜보는 거. 어떤 사람인지, 이 번호 뽑으신 분이 어떤 사람인지 이렇게 지켜보고 괜찮으면 그때는 내가 조금 더 마음을 열어야지 라는 생각을 그 사람이 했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처음에는 좀 이렇게 재보는 거 있잖아요. 그게 나와 다른 이성을 재본다 이렇다기보다는 그냥 이 번호 뽑으신 분이 어떤 사람인지 모르니까, 그리고 그 사람이 상처받기 싫으니까 조금 더 알아본 다음에 그 다음에 내 마음을 열거나 내 마음을 주겠어. 약간 이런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. 이거는 사귀시는, 이건 헤어지신 분들한테도 해당하는 리딩인 것 같거든요. 그리고 뭔가 이 번호 뽑으신 분과의 관계에 대해서 기대하는 건 있어요. 나무를 든 소년인데 펜타클 여왕이잖아요. 기대를 했던 건 있어요. 우리 관계가 좀 발전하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그런, 어, 그런 관계로 갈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했었던 것 같고, 근데 여기 네 개의 컵이 있어요. 좀 이 번호 뽑으신 분이 이 사람한테 그렇게 크게 관심을 안 가졌을 수 있어요. 그게 어, 나는 아닌데요 할 수 있지만 상대방이 느끼기에는 초반에는 내가 이 사람한테 어, 준 관심만큼 이 번호 뽑으신 분이 반응을 좀 안 했다던가 그 사람만큼의 관심을 되돌려주지 않은 거, 그 사람은 그렇게 느꼈을 수 있어요. 이 번호 뽑으신 분들 중에는 내가 누군가와 헤어지고 아니면 뭔가 안, 안 좋은 일이 있었는데 이 사람을 만나게 됐다. 그때 그 시점에. 그러면 이 사람이 좀 이 번호 뽑으신 분한테 이렇게 도움을 주려는 거. 그러니까 도움이라고 해서 뭐 어떤 실질적인 도움일 수도 있지만 아니면 그냥 조언일 수도 있고 뭔가 나한테 따뜻한 위로의 말을 해주는 걸 수도 있고 이런 것도 해당하거든요. 근데 여기 지금 현재 보면 전차, 힘카드, 일곱 개 펜타클, 여덟 개 완드가 나왔어요. 음, 이 사람이 지금 좀 힘들어하는 게 있는 것 같아요. 우리 관계에서 뭔가 힘들어한다던가, 그게 뭐 주변 사람들 말 때문에 그런 걸 수도 있고, 아니면 여기 일곱 개 펜타클, 여덟 개 완드도 있어서 그 사람이 그냥 하는 일 있잖아요. 그 사람이 하는 일이 좀 일이 바쁘다던가 일이 많다던가, 그 사람이 뭔가를 해야만 하는데 뭐 시간이 부족한다, 뭐 시간이 부족하거나 뭐 돈이 부족하거나 뭐 여러 가지 상황이 있을 수 있잖아요. 뭐 개인적인 상황 그런 게 있, 있다거나, 아니면 두 사람이 지금 만나는 시간이 부족할 수 있어요. 두 분 중에 한 분이 너무 바빠서, 아니면 떨어져 있어서, 아니면 그 사람 입장에서는 지금 현재 그 사람이 하는 일이 더 중요해서, 그러니까 꼭 일이 아니더라도 뭐 학업일 수 있고요. 아니면 어떤 다른 상황일 수 있고요. 아니면 다른 관계일 수도 있어요. 뭔가 이 번호 뽑으신 보다 다른 것들이 조금 더 중요하니까. 그래서 이 번호 뽑으신 분들 중에는 어, 이 사람은 좀 나보다는 뭐 친구들 만나는 걸 더 좋아한다던가 막 그럴 수 있거든요. 그것 때문에 내가 조금 스트레스 받거나. 근데 제가 봤을 땐 상대방이 이 번호 뽑으신 분만을 좀 바라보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만약에 이거 들으시면서 어, 그 사람 그런 사람 아니다 하시면 다른 번호 선택해서 들어보시고요. 그 사람에 대해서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조언으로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사람이 좀 한 사람만 바라보는 원래 그런 사람이거나, 이 번호 뽑으신 분만을 좀 바라보는, 이 번호 뽑으신 분에 대한 마음이 좀 변함없는 약간 그런 사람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처음에는 마음을 안 열었을 수 있지만 지금 현재는 이전보다는 조금 더 마음을 연 상태. 그래서 이 번호 뽑으신 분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믿음을 주고 있는 상태. 좀 그렇게 비춰지고요. 미래에 보면은 여기 영 번 풀카드인데 여황제잖아요. 여덟 개의 칼, 열 개의 컵이 있는데 뭔가 이 번호 뽑으신 분한테 도움을 줬었거나 과거에, 아니면 현재 주고 있을 수도 있고, 어, 그리고 뭔가 나의 상황이거나 아니면 상대방의 상황이 좀 더 좋아지는 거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사람이 뭐 시간이 없어서 바빠서 우리가 잘 못 만났다 한다면 그런 상황이 좀 변해서 우리가 좀 자주 얼굴을 보게 된다거나, 그리고 아까 제가 그랬잖아요. 이 사람이 좀 뭐 우리 관계에 대해서 주변 사람들의 하는 말 때문에 이 사람이 뭐 스트레스 받는다 한다면 그런 상황에서 좀 벗어나게 되거나, 여기 여황제랑 열 개의 컵이 있어서 두 분이 좀 관계 발전이 있으실 것 같아요. 특히 썸 호감이신 분들, 아니면 사귀는 초반이신 분들도 관계가 깊어지는 거, 두 분이 나이가 있으시면 결혼 얘기가 오가는 거, 이런 것도 해당하거든요. 근데 두 분이 나이가 있으시다고 해도 결혼 얘기가, 한번 결혼 얘기가 나오면 되게 빠르게 진행이 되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게 몇 개월 안에 막 결혼해버리는 그러신 분들도 있을 수 있고요. 만약에 썸 호감이신 분들은 뭔가 이 사람과의 관계를 내가 뭐 걱정하는 게 있었다 하시면 그 사람과 관계에 대해서 내가 걱정하는 게 있었다 하시면 그런 걱정이 좀 사라질 것 같아요. 그건 상대방한테도 해당하는 얘기거든요. 아까 제가 상대방의 좀 이 관계에 대해서 어떤 부담스러운 거, 뭐 주변 사람들의 말 이런 것 언급했었잖아요. 그럼 상대방도 거기에서 좀 이렇게 자유로워지는 게 있어요. 어, 이 관계에 대해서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사람은 좀 이렇게 공평한 걸 좋아하거나 솔직한 걸 좋아하는 사람이라서 만약에 내가 만약에 이 사람한테 속인 게 있다 한다면 좀 이 사람이 어, 실망하는 정도가 아니라 좀 이 관계를 아예 떠날 수도 있는 그런 사람인 것 같고요. 만약에 어, 그 사람이 그런 사람은 아니다 한다면 이게 이 번호 뽑으신 분에 대한 리딩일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내가 나는 누군가가 나한테 거짓말하는 걸 너무 싫어한다 이러신 분들 있잖아요. 내 얘기일 수 있거든요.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상대방이 이 번호 뽑으신 분한테 뭐 거짓말을 하거나 뭐 속이거나 그런 사람 같지는 않아요. 만약에 이것도 들으시면서 아, 그 사람, 아, 그런 사람 아니다 하시면 다른 번호 선택해서 들어보시고요. 근데 이 카드 흐름상으로는 그렇게 보이지 않거든요. 그리고 영 번 풀카드에서 지금 여황제잖아요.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여황제는 임신을 하는 거고 뭔가를 이렇게 생산해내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두 분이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썸 호감이신 분들, 뭐 사귀는 초반이라고 해도 좀 관계가 빠르게 진전되거나 결혼 얘기가 한번 나오면 빠르게 결혼이 진행되는 거 이런 것도 해당하고요. 약간 두 분이 우리는 그냥 친구 사이였다, 동료 지인이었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그러신 분들은 좀 갑자기 사귀게 되시는, 갑자기 서로가 이성적 감정이 들어서 관계 발전이 막, 관계 발전이 좀 빠르게 되는 그러신 분들도 해당해요. 이 여덟 개의 칼은 내가 미처 몰랐던 거, 내가 미처 깨닫지 못했던 거, 특히 내 감정, 그러니까 상대방도 그렇고 나도 서로 이성적인 감정이 분명히 있었는데 그것을 서로 모르고 있다가 좀 이렇게 느끼게 되는 그런 것도 해당하고요. 그리고 우리가 만나고 있는데 좀 관계가 안 좋다 하시는 분들은 좀 여덟 개의 칼인데 열 개의 컵이 있기 때문에 관계가 더, 관계가, 관계에 있던 문제가 풀리거나 관계가 이렇게 회복되는 게 있어요. 그리고 헤어지신 분들 있잖아요. 헤어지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이 사람하고 다시 만나기는 힘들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이 사람이 나한테 뭐 연락을 해서 미안하다는 이런 사과, 메시지 전화는 받을 수 있지만 이 사람과 내가 다시 뭐 재회하거나 만나게 되거나 그런 건 좀 힘들어 보여요. 그리고 이 사람이 이미, 그런 헤어지신 분들 중에는 이미 상대방이 좀 다른 이성을 만나고 있거나 다른 이성과 썸 호감인 그러신 분들도 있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헤어지신 분들 같은 경우는 영 번 풀카드인데 여황제가 나왔잖아요. 여덟 개의 칼, 열 개의 컵. 지금 내 주변에 그 사람 말고 내 마음속에 헤어진 그 사람 말고 내 주변에 누군가가 이 번호 뽑으신 분한테 다가올 것 같아요. 그래서 연인으로 발전하거나 만약에 내 주변에 이성이 없다 하시는 분 있잖아요. 그러신 분은 새로운 이성 만나게 되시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이성 만나면 정말 빠르게 관계가 진행되는 그러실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지금 제가 나눠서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음, 여기까지가 이 번호 뽑으신 분들 상대방의 현재 감정이고요. 어, 들으시면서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